네, 다음으로는 저희 RPA 추진 단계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방금 앞 세션에서도 말씀을 하셨고 아마 뒤에 세션들에서도 아마 비슷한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하실 것 같은데, 저희는 이거에 대한 이제 포커싱을 약간 바꿔서 자, 이 단계들을 어느 정도 기간을 하고 각 단계에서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포커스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RPA를 도입하기 전에 POC를 많이 합니다. POC를 하는 이유는 정말 RPA를 도입을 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우리 회사에도 이 RPA를 잘 적용할 수 있는지, 특히나 국내 어플리케이션 기업 시스템들이 굉장히 독특한 환경이 많습니다. 보안적인 부분도 그렇고, 근데 그런 환경들에 있어서도 잘 운영이 되는지는 꼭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POC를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합니다. 그리고 저희 이제 오토메이션 애니웨어 코리아에서도 이 POC를 저희가 무상으로 진행을 해드리는 전담 조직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이제 이 세션 다음에 뭔가 POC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적극적으로 아마 지원을 드릴 겁니다. 그 POC가 끝나고 나면 아, 이렇게 POC를 해서 아, 우리한테 적용을 할 수 있고 이런 효과를 볼 수 있구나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바로 스케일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, 구체적으로 이거를 실제 POC에서는 검증을 하는 거고요. 그러면 이걸 실제 업무에 적용을 해서 운영을 해보셔야 정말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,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규모로 할 것인지가 좀 판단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한 1개월에서 3개월 정도를 파일럿을 해서 실제 업무 자동화를 운영을 해보시라라고 권고를 하고 있고요. 이제 파일럿이 끝나게 돼서 파일럿의 이제 가장 큰 목표는 자, 이제 이런 효과가 있으니 이제 전사적으로 확산을 합시다라고 하는 말 그대로 그런 commitment를 받고 그 예산을 확보를 하기 위한 목표가 이제 가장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파일럿까지는 잘 진행을 하십니다. 일단 POC는 큰 돈이 안 들고 파일럿도 해보니 잘 되는데 근데 이걸 전사 확산을 하려고 하니 이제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저항들이 생기죠. 첫 번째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ROI가 좀 안 나온다라는 부분도 있고요. 이런 부분은 파일럿에서 너무 욕심을 부려서 정말 자동화하기 힘든 이런 업무를 선택한 경우도 있고, 이 외에 말 그대로 이제 그런 효과를 보기에 효과를 측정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약간 시각 차이가 있고요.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어떤 ROI 미달이 좀 있다라는 부분이 좀 많고, 그 다음에 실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전사 확산을 할 때 어떤 기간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아니면 어떤 것들 우선순위를 할 것인가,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확산 전략이나 계획을 굉장히 이때 이제 파일럿까지 자 이제 돌려보면 뭔가 나오겠지라고 했지만 이 전략과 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다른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전사적으로 확산합시다라고 하는 그런 발의 자체를 좀 주저하시는 경우들이 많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조직적 저항인데, 이거는 뭐 저희가 이제 많이 예로 드는 부분이 예전에 그 한마디로 그 오피스 자동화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마디로 데스크탑 컴퓨터를 사용을 해서 기존에 다 사서들이 뭐 타자 치고 했던 부분들이 이제 직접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컴퓨터를 사용해서 직접 하게 되면 그전에 그 많은 사서분들이 어떻게 됐냐, 직장을 잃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어쨌든 그렇게 이제 전환되고 그분들이 이제 익혀서 쓰고 있잖아요. 이제 그런 이제 사례들을 가지고 말 그대로 본인의 업무가 없어질 것이다라고 이제 그렇게 섣부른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현재까지 저희가 이제 뭐 해외에서도 적용을 해보면 실제적으로 뭐 업무가 없어졌다기보다는 이제 다른 업무를 하시게 됩니다. 재배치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. 특히 국내에서는 그 지원 조직에서는 굉장히 이제 조직적인 저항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은 저희가 어떤 변화 관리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RPA를 도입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고, 그렇다고 해서 그 말 그대로 본인 일자리 잃거나 뭐 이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를 계속 강조를 해줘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 이제 스케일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부분들을 준비하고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되는데, 그런 걸 하기 위한 어떤 그 숙련된 어떤 그 전담 요원이라든지 이런 인력이나 조직이 부재해서 이런 스케일 단계에서 스케일 단계까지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 허들을 뛰어넘고 일단 스케일을 하시게 되시면, 일단 여기서는 이제 업무 부서나 아니면 그 자동화 업무를 계속 확대를 하시고 거기에 대한 내부적인 역량을 계속 쌓으시겠죠. 네, 이렇게 되면 이제 자동화를 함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제 RO나 이런 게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떤 업무 프로세스 자체도 이제 많은 개선이 되고, 이런 그 RPA 적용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목표로 했던 그 digital transformation을 이제 달성을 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transformation 단계에서는 이 스케일과 transformation은 어찌 보면 계속 같은 의미신데, 제가 특별히 이제 transformation하고 좀 이야기하는 부분은 뭐냐면, 여기는 현재였다고 하면 앞으로 이제 RPA 기술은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발전된 기술을 접목하고, 현재도 뭐 여러 그 다른 use case들 보면 기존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업무들을 실제로 적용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어떤 신기술 접목을 해서 지속적으로 그 업무 자동화를 높여가는 그런 전환 단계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기간을 한 POC는 1, 2주, 파일럿은 한 2, 3개월, 그다음 스케일은 저희가 한 1년 이내로 좀 보고 있고요. 그 이후로 이제 지속적으로 이 부분이 24개월이라기보다는 앞으로 계속 또 다른 게 나오겠죠. 그렇게 이제 지속적으로 transformation 해나가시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여기서 이제 이 허들을 넘기 위해서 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. 그래서 POC 단계에서 끝날 때 적어도 어떤 전략적인 그 RPA 전략 기획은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제가 이제 경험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린 거고요. 그리고 실제 어떤 스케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한데요? 아니면 어떤 역량을 더 키워야 되나요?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어떤 enterprise RPA 그 maturity assessment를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그 글로벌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아마 곧 저희 이제 한국어 버전으로도 저희가 서비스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RPA 스케일을 하기 위한 어떤 COE setup이나 어떤 거버넌스 체계를 잡는 부분도 반드시 고려를 하셔야 이런 이 RPA transformation 여정을 자연스럽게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다음부터는 각 단계에 대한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POC라고 하면 POC에서 말 그대로 업무 자체를 정확하게 자동화를 시키는 게 아닙니다. POC는 어디까지나 말 그대로 우리가 RPA가 잘 적용되는지에 대한 그 개념 검증이고요. 여기서 이제 고객 관점에서 이제 그 신경 써서 보셔야 될 부분은, 자, 우리가 하려고 했던 업무가 잘 수행되는지, 그 다음에 특히나 이런 우리의 환경, 우리 회사의 환경이나 어떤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환경에서도 우리가 자동화 잘 되는가는 꼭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이런 부분이 그 솔루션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그 고객사의 그 독특한 환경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꼭 확인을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그 고객 입장에서 사용자 관점에서 정말 생산성이나 아니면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여기에 대한 감을 꼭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되고, 저희는 POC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기에 대한 효과 부분을 정량적으로 좀 측정을 해서 고객분께 결과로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POC 추진 단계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거를 POC 할 건지 정의를 하시고, 거기에 대한 이제 POC에 대한 추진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설계하고 설치해서 개발한 다음에 실제 deploy를 해서 이제 테스트까지를 이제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 POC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고객사가 하신다기보다는 그 솔루션 vendor나 아니면 솔루션 파트너 쪽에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그쪽에 도움을 받으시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실 걸로 보고 있고, 저희 Automation Anywhere 같은 경우는 약 일주일 정도 일정으로 POC를 진행을 해서 결과에 대한 그 효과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POC 쪽에서 저희가 이제 POC 대용으로 보타톤이라는 프로그램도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국내에서는 아직은 적용한 사례가 없고요. 해외에서는 POC보다 오히려 보타톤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RPA가 어떤 것인지, 그리고 RPA 실제 구축하면 어떤 효과가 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, 굉장히 고객들의 반응들도 굉장히 좋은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약 3일에서 5일 정도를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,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어찌 보면 변화 관리의 스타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RPA에 관심이 있는 각 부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약 한두 명씩 이렇게 차출을 하셔서 RPA에 대한 기본 교육이나 이런 부분을 먼저 좀 정리를 하고, 각 업무팀에서 야, 이런 거는 자동화가 될 것 같은데 되나요? 아니면 이런 거 했으면 좋겠네요 라고 하는 그런 후보들을 좀 내놓으시면 그것들을 가지고 저희가 기본적인 교육부터 해서 거기에 대한 개발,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테스트 이런 부분을 같이 봐드리고, 실제 이런 3일 정도를 진행을 하면서 실제 개발하고 운영을 해보시면서 그 고객분들이 아니면 각 업무 부서에서 정말 이게 자동화가 되는구나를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이런 보타톤 프로그램이 있으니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한번 요청을 하시면 저희들이 이렇게 지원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로 이제 파일럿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일럿 단계가 끝날 때쯤에는 파일럿을 했다는 거는 저희가 어쨌든 파일럿을 할 대상 프로세스 선정을 했고 실제로 운영까지 해본 상태입니다. 근데 파일럿이 끝나기 전에 확산을 하기 위한 그런 성장, 그 확산 동력을 얻기 위해서 저희는 파일럿이 끝나기 전에 아니면 확산하기 전에, 확산 단계에 진입하기 전에 꼭 이런 워크샵을 좀 하십시오라고 좀 권고를 드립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실제 파일럿을 했던 구축 성과를 잘 정리해서 경영진뿐만이 아니라 실제 업무 현업에 계신 분들도 아, 정말 이렇게 했더니 이런 효과가 있고 정말 이런 거를 우리 업무에 좀 적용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잘 정리를 해서 좀 이렇게 변화관리 차원에서 홍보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실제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볼륨으로 어느 정도 기간으로 그런 확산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것인지, 그다음에 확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방향성 잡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사례들을 적용을 해서 어떤 로드맵을 만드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이런 플랜이 서야 실질적인 추진 예산도 잡으시고 인력도 소싱을 하시고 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하시라고 권고를 드리고요.
그다음에 이 부분을 하면서 앞으로 해야 될 부분이 실제 확산 단계에서 아까 조직적인 거버넌스를 체계를 잡고 그런 조직을 구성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럼 뭘 해야 되는지 기본적으로 여기서 저희가 만약 워크숍을 진행을 하면 약 한 3일에서 5일 정도 기간 안에 이제 이 모든 부분을 다 터치를 해서 그 고객사에 맞는, 환경에 맞는, 조직에 맞는 그런 operating model과 이제 거버넌스 모델을 좀 이렇게 수립해서 지원해주는 서비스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가장 이제 관심 있으실 부분이 그러면 RPA 프로세스를 어떤 걸 해야 돼? 물론 파일럿에서 어느 정도는 했습니다. 근데 실제 그런 RPA 적용 대상들을 수집을 하고 그것들을 평가를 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확산할 때 언제 어떤 것들을 뭐 자동화를 먼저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프로세스 발굴하고 선수 잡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을 확산 스타트하면 하는 게 아니고 실제 파일럿이 끝날 때쯤 아니면 확산 준비할 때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다 터치를 하셔야 그 실질적인 확산이 좀 진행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만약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 만약 파일럿이나 POC는 뭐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. 파일럿을 기획을 하고 계시다면 파일럿 끝날 때쯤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터치를 하셔서 계획을 세우십시오 라고 권고드립니다.